이 길 솔직히 자신도 힘들었어요. 하나님, 할만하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이 죽음의 잔, 십자가를 지는 이 고통이 알고는 있었고 약속도 했고 다 알긴 알겠는데 다 이해가 되고 다 하는데, 아니 내가 죽어야 많은 사람들이 산다는 까지 알긴 아는데 막상 그걸 지으려고 생각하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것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세 번 기도하셨다고 하잖아요. 단지 세 번의 기도가 아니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기도예요. 이렇게 말합니다. 전장에서의 땀방울은, 그렇죠? 피와 바꾼다라고 한 것은 이순신 장군이 그렇게 얘기했나요? 그리고 훈련에 대한 강도를 세게 해서 결국은 조선을 7년간의 왜구의 앞바다를, 그 남해를 지켜냈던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악착같이. 예수님도 핏방울이 땀방울이 됐다. 여기서 마가복음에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표현하지 않은 그런 표현을 적나라하게 다른 서신에서는 볼 수 있는데 복음서에서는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그냥 그렇게 열심히 두렵고 떨림이 있었다. 뭐 내가 죽게 되었사오니 뭐 이렇게 힘든 표현들을 쓰지만 그냥 핏방울이 땀방울이 된 건 다른 복음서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런 거라 보면서 아, 주님도 힘들었었겠구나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힘든 과정을 누구나 겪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완벽한 인간이고 완벽한 하나님이니까 다 감당할 수 있어 라고 말하지만 사실 예수님도 힘들었다는 걸 얘기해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주님의 모습이에요. 배고픔은 배고픔을 느끼고 외로움은 외로움을 느끼는 육체를 갖고 있고 정신과 감정을 갖고 있어요. 완벽한 인간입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주님도 힘들었다는 사실을 얘기해줘요. 그러면 우리는 오죽하겠느냐는 거예요. 오죽하겠느냐는 거예요. 근데 그 완벽한 예수님조차도 그걸 감당하면서 세 번 완벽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냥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서 비로소 아멘 동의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순리에 아멘하고 당당하게 이제는 됐다 하면서 당당하게 자기를 잡아오르는 사람을 향해서 맞서가는 이 모습이 표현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서 숨겨져야 되는 기도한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 기도한 사람은 이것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을 수 있는 엄청난 십자가를, 제 몫에 태인 십자가를 지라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십자가를 본인이 졌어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 우리의 삶에 대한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기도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을 극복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기도하지 않은 사람이 있었죠. 세 부류의 사람이요. 하나는 가룟 유다. 가룟 유다 열심히 기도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고난을 당한, 그렇죠? 수난을 고지 세 번씩이나 하면서 느꼈던 것은, 아, 내 인생 쫑났구나. 더 이상 이 젊은 예수를 따라갔다가는 의미가 없겠어. 차라리 팔아.